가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블리츠랑 그부야?
아, 다행이다. 잠시지만
포동이는 포동포동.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풀 뺐고요.
아, 다행이구나. 잠시지만 땅이라고 나는 줄 알았다고.
오케이, 좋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뭔가 무난하게 딱 이거 먹고, 그리고 딱 하고, 나르텔이니까 나르텔도 생각하고, 빵테온 이거 쓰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랩 해야겠다. 오케이, 최고의 리셋. 빵테온 진짜 정글 돌기 엄청 편한 것 같아. 아, 오케이, 그랩 잘 들어갔고요. 어떻게 눈치챘냐? 블리츠 그랩 때문에 함부로 못 들어가고, 이거 먹으면 이름 찍겠고. 어허.
알겠습니다, 형님. 다녀오세요. 더블유 찍어주고. 아, 로밍 갈라 했는데. 아야. 일단 뭐 블리츠는 포션 뺐고. 근데 이렇게 해도 그래도 씨에스 차이는 벌릴 수 있으니까. 욕 먹었다. 에, 오겠는데? 빵태원 복각인데? 이거 빵태원 복각인 것 같아서 살짝 뒤로 빼주고. 아, 괜찮았어. 좋았다, 좋았다. 확실히 이동속도 빠른 게 좋아. 아, 아, 이거 좀 아니었는데. 아, 집중력 안 좋다. 이거 좀 아니었는데. 아쉬웠어, 아쉬웠어. 아, 이거 뭐야, 이거.
퍼스트 블러드.
오, nice, good. 오, 뭐야. 갑자기 윈라인 왜 이래? 애들이 봇 보려나? 나르 이제 이거고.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강의 맞냐고. 아, 맞아. 아, 맞아. 강의해야 되는데. 아, 맞아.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일단은 모빌부터 갈게요, 저. 어, 강의해야 되는데. 나 뭐하는, 정신 차려. 방송 중이잖아, 솔랭이. 방송 중이야, 임파사. 정신 차려. 오케이, 일단은 모빌부터 사가지고 로밍 형식으로 좀 다닐게요. 일단은 근데 top이 지금 거의 터져가지고 top 쪽에다가 이렇게 핑 하나 여기다 깔아주고 좀 깊숙하게 들어갈게요. 아, 여기다 핑 하나만 깔아주고 뭐 들어갈 거야. 근데 뺄 거야. 이거 핑 하나 깔아주고. 어, 내 위치 모르나? 아, 아는 것 같다, 아는 것 같아. 한 대 쳐주고 저 바로 보스로 가겠습니다. 이거 조금 이게 좀 잘 풀린 라인 있으면은 그쪽으로 좀 계속 풀어가면서 snowballing 굴리는 게 맞는데, 뭐 지금은 어 일단은 빵태원이 지금 보다주고 있으니까 일단 블루 먹이려고 하는 것 같다. 네, 저 빼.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특성이랑 룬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거 근데 좀 위험한데? 블리츠 안 보인다. top 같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잡았어. 와, 잃은 게 더 많네, 근데. 일일이구 나르 텔. 또 와서 사주고 가겠습니다. 근데 윗라인으로 계속 푸는 게 좋아 보이는데, 내가 봤을 때는. 어차피 윗라인 계속 이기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빵태님, 봇 코르키 혼자 두고 저랑 같이 상대 정글 가요. 오케이, 오케이. 얘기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것도 제니일 텐데. 먹었네, 먹었어. 여기 와드 아니야? 끌었다. 아니, 어차피 위에, 위에서 푸는 게 확실히 편해요, 이게. 지금 어차피 윗라인이 다시 이기고 있어가지고 그냥 위에서 계속 풀어주면서 snowballing 굴린 다음에 그 snowballing을 이제 아래 동네에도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그 아래 동네에서 풀고 이제 그거를 용이랑 바로 체크하면서 이제 그거 계속 챙긴 다음에 이제 계속 게임 이기면 된다 이거지. 오케이, 무자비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무자비 good. Snowballing 가, 잘 굴리고 있다. 이거 핑화했네. 이거 지워주고. 오케이, snowballing 잘 굴리고 있어. 어, 신이시여. 하늘에 날린, 하늘에 날린. 오케이, 좋았다. 집 한번 갔다 오고 이제 용 두 번째 먹었네, 십일 분에. 이런 저거 또 애초에 처음, 처음 용을 먹었을 때 그 snowballing이 너무 잘 굴려져가지고.